로또 1등 당첨자들이 꾸었던 꿈 5가지. 실제 당첨자들이 복권 사기 전날 밤에 꿨던 진짜 대박 꿈들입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그 꿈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조상님이 밝은 얼굴로 돈보따리를 주는 꿈입니다. 나를 도와주려는 조상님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들어온다는 확실한 징조입니다. 두 번째, 온몸에 똥을 뒤집어 쓰거나 똥밭에 구르는 꿈입니다. 기분은 찝찝해도 꿈의 몽에서는 막대한 재물이 쏟아져 들어오는 최고의 길몽입니다. 세 번째, 집이 활활 불타오르는 꿈입니다. 불길이 거세면 거셀수록 내 재산이 그 불길처럼 크게 불어난다는 뜻입니다. 네 번째, 대통령이나 유명 인사가 집에 찾아오는 꿈입니다. 귀인의 강력한 기운을 받아 큰 명예와 부를 한꺼번에 얻게 될 꿈입니다. 다섯 번째, 돼지떼가 품으로 들어오거나 용을 타고 나는 꿈입니다. 재물운을 상징하는 동물이 제 발로 들어오는 건 부자가 될 운명입니다.